안녕하십니까, 태허타이치센터입니다.
자, 우리가 기마 자세를 취할 때 예, 마보 자세입니다. 기마 자세. 이렇게 어깨 넓이보다 넓은, 두 배 정도 넓은 또는 그 이상 넓은 기마 자세를 취하고 지금 현재 중심이 가운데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중심을 이동한다고 치면 어, 이제 체중이 가운데 있으니까 체중을 이제 왼쪽으로 놓습니다. 이 상태에서 체중을 오른쪽으로 옮기고 또 다시 왼쪽으로 옮기고 이렇게 한쪽으로 중심을 이렇게 옮길 수가 있는데, 체중이 한쪽으로 있는 이런 상태를 이제 편마보라고 얘기를 합니다. 한쪽으로 중심이 치우친 상태, 그냥 중심이 가운데 있을 때 마보, 그리고 한쪽으로 체중이 치우쳐 있을 때 편마보. 네, 이렇게 이제 중심을 가운데 있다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데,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. 중심을 이동하는데 여기서 체중 왼쪽에 있다가 오른쪽으로 할 때 그냥 무작정 체중이 이쪽으로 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이동을 해버리면은 어, 체중이 중심이 뜬 상태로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체중이 갑자기 떴다가 가라앉듯이, 예, 떴다가 가라앉듯이, 네, 이런 이제 잘못을 어, 행할 수가 있는데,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네, 중심이 처음에 왼쪽에 있다고 했을 때 마치 중심이 깔아앉아서 또 이동하고, 또 끝에 가서는 또 다시 중심이 깔아앉아서 이동하고, 예, 깔아앉아서 이동하고, 마치 시계 진자가, 진자가 밑으로 축 떨고, 떨궜다가 다시 올라가듯이, 예, 그런 느낌으로 엉덩이가 밑으로 툭 처지도록, 예, 밑으로 깔아앉는 느낌으로 중심 이동을 해줍니다. 예. 그러지 않으면은 중심이 떠가지고 툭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또 위로 갔다가 가볍게 뜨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항상 중심을 깔아앉혀서 중심이 이동해줘야 됩니다. 예.